어, 그, 근데 또 김 시인은 이적을 좋아하지 않아요.
음.
같은, 어, 말하자면은 같은 하숙에도 있고 그랬는데 전혀 장르가 달라. 생각하는 것도. 에, 근데 에, 김 시인은 벌써 천구백사십육 년에 묘종의 노래라는 걸로 예술부락에 그 시를 발표해서 등단을 했잖아요.
네.
조준이가 깜짝 놀라가지고. 근데 조준이 찾아가지도 않아, 이 사람은. 그 조준이가 그렇게 좋아하고, 그래서 조, 하루에 휘말리잖아요. 청로파 시인한테도 빠이빠이야. 어, 앞섰어요. 그러니까 그게 옳다고 나는 생각했거든. 그래서 나도 시를 어, 쓰고 뭐 저렇게 하면은 어, 이제 만날, 만나면 그 내가 그동안에 쓴 시 보여주고, 자기도 그동안에 쓴 시 보여주고, 그래.
음.
보여주고, 뭐, 좋다. 그러면서, 어, 또 이제 빠이빠이, 저녁이 돼서 빠이빠이 하게 되면은 찢어버리더라고요, 자기 시를. 그래서 왜 찢으세요, 그거는. 그, 그, 시 왜 찢어버리세요? 그래. 아, 시가 여기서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자기는, 어, 시 한 하나가, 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소리가 맞는 것 같아.
지금, 예.
어, 어.
지금 이제 선생님이 정리를 좀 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남은 김수영 시인의 유품을 어, 어떤 방식으로 정리를 아까도 질문했지만 선생님이 그냥 놓고 돌아가시면 김우 씨는 그냥 아, 김수영 문학관에 모두 다 기증을 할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래, 그렇게 가도 괜찮겠는지.
지금 도봉구에 구청장이 먼저, 먼저 구, 네, 바뀌어서, 네, 지금 구청장은 김시인을 해서 빨갱이를 본대요.
바, 바뀌었죠, 이제는. 빨갱이.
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예산도 안 준다는 거예요.
별로 도, 도움이, 도움이 안 되네. 아이고.
어, 그래서 그, 누구야, 그, 저거 쓴 사람, 홍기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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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거기서 저기 흔들린 거야. 김시인을 빨갱이로 본대요.
그러니 뭐 예산 줄 리가 없죠.
어, 예산도 안 주죠. 그래서 정권이 바꿔야 된다 그러고. 내가 이제 여기 문학관이 문정이가 지금 관장 거기 주려고 주비적 교장에 잔뜩 있어요.
예.
거기 주고 연대는 거기서 강의한 노트 연대
예. 예. 차라리 연대 다 줘버리죠.
아유, 연대당은 이제 거기 어, 그걸 중심으로 해서 줬어요. 다.
예.
그 연대에서 강의하시고 그, 그 노트 진짜 영어 글씨도 이쁘게 쓰세요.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뭐 또 그 우리 한국말로 쓴 또 원고 뭐 저기 그 줬는데 거기서도 그리고 또 김수영이의 그 졸업장 준 것도 내가 동아일보하고 인터뷰 해가지고 그 얘기를 했어요. 한 육 개월 댕기고 그 영문과가 왜 그렇게 시시한지 모르겠다고. 예, 그래서 그만뒀다 그랬더니 그 기사 보고 기사 보고 총장이 어머 이 양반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먼저 지금 총장 말고 먼저 총장이 어머 이 양반 어, 그 신문에 내가 얘기한 거 육 개월 된 거 얘기한 걸 그래서 찾아가지고 명예 졸업장 주신 거예요.
예, 예.
신문에 내가 얘기해서.
그래서,
근데 지금은 어, 그 총장 여기 구청장이 완전히 빨갱이로 몰기 때문에 예산도 안 주고 난리예요. 그래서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지. 예, 홍교환이도 그러고. 근데 이제 그 김수영이 도봉동 집이 어, 맹지래요.
음,
그래가지고 이것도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몇 번을 팔아먹은 건데, 아이고, 그걸 노리고 이제 그 홍교환이라는 사람이 그걸 찾아, 맹지 그걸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김수영 문학 마을을 맹긴다 그거예요.
음, 그, 저, 홍- 홍기환, 그, 예, 음, 이 길만 있으면 되니까.
근데 지금 예, 그 사람이 그래서 지금 그 좀 이제 자기 있는 힘 다 해서 하는 거예요. 응, 그 무슨 거기 누가 또 참, 참석한다고 돈 조금 가지고 뭐 저번에 노트 하나 드렸지.
예, 예.
이렇게 그런 것도 남기고. 응,
근데 이제 그건 계획일 뿐이고, 선생님이 시간이 없으신데, 그러면 아마, 어, 이 상태에서 만약에 멈춘다면, 저 유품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응. 응. 글쎄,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이제 저 구수 하는 거 어, 녹음해가지고 그대로 그냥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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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정말 헛소리해, 사실은. 어, 진짜 예비게 하나도 없어.
<laughs>
어, 그냥 뭐 에피소드야, 에피소드.
음,
그러고 있는데, 어, 그 정말 이렇게 날이 갈수록 김수영 문학이 학문이 되고 말았어요. 학문이 되고 말았고 지금도 말하자면은 어, 석사과정, 어, 박사과정 되려면 팔십 퍼센트 논, 논문이 대학 논문들이 다 김수영 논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만한 값어치가 있, 있는 것 같아요.
네.
나도 지금 다른 책도 읽지만 그래도 김수영 그 또 내가 김수영의 두뇌가 돼서 그런지 김수영 거 읽으면 야, 그 당시에 지금 읽어봐도 감각이 와요. 새로워. 어. 누구 흉내를 내거나 언어 구사도 그래요. 근데 진짜 그 양반은 어, 지내고 보고 지금 천재성이 하고 있고 그리고 완전 명가야. 진짜. 응.
결국 답을 못 내셨는데 뭐 결국은 기무가 처리하는 대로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제 내가 그래서
그러면 옆에서 제가 조언을 좀 하려고 그러죠. 기무한테.
이렇게 김우영, 김우가 대단한 사람입니다.
아니 그 자기 배짱대로 할 거예요.
어, 근데 어, 절대로 뭐 버리거나 버리거나 허술하게 안 갈 거예요.
이제.
지금도 어, 근데 걔가 나, 나를 많이 닮았어요. 내가 이렇게 늘어놓고 산다고 사람들이 하다냐. 근데 나는 뭘 하나 살 때 생각을 좀 하고 사요. 내 비율이 안 맞는 거는 그릇 하나라도 안 가져. 어. 근데 그것도 또 그렇다고 왜 내가 나는 이번에 일 년을 알았습니다. 작년에 칠월 이십오일부터 틀어넣어가지고 칠월 이십오일에 넣고 이제 관리를 자기 관리는 병 관리는 의사가 해주는 것도 아니에요.
음,
본인이 해야 돼요. 난 그래 벌써 죽을 고비를 남기는 걸 내가 의식했어요. 역시 사람이 이제는 힘이 너무 정신으로 사는구나. <laughs> 육체가 아니고 어, 정신으로 밀고 나가야지 이건 아니다. 그래서 요즘에 팔월에 팔월달 들어섰던 어떤 자신이 있어요, 내가. 아, 이거는 진짜 구십이 넘으니까 의지로 사는 거지 몸으로 사는 게 아니다 해가지고 어, 자기 관리는 자기가 해야지 뭐 의사가 해주는 건 아니야.
음,
그래서 그래도 또 가깝게 선생님을 볼 때, 야,
네.
놀라는 거예요. 세상에 그 아픈 몸을 가지고 고통인데 차를 몰고 어? 무통 치료를 받으러 가신다니 말이 되냐. 그래가지고 교통 위반 어, 그 벌금 그 비율을 이렇게 가지고 계시냐 그래서 야, 잠깐만요. 그 이제 시를 다시 읽게 돼요. 응, 시도 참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직한 시가 돼서 아, 야, 이 양반이 시가 점점 좋아지는구나.
예.
뭘 찾아내세요. 꼭. 뭘 찾아내. 지금은 선생님은 자기를 찾는 거예요. 진리를 찾으라고 딱 헤매시더라고.
예.
아프면서도 왜 아픈가?
음.
어떻게 극복한가? 그렇게 또 하시는 것도
마시면서 하시고.
좋고. 이게 그거 물 탄 거예요.
아, 결국은 이제 김우 씨의 의지를 믿고, 예, 김우를 믿고 이제, 예, 처리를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저희들도 옆에서, 어, 조언을 해주고, 예, 여러 가지 그 사후 문제를 논의를 할게요.
네. 응, 좀. 아니, 그래서, 네, 기모한테, 음, 이제, 네, 선생님하고 이렇게 좀 밀접하게,
예.
그, 그렇게 가깝게 밀접하게 지내면서, 어, 나는 그때 김시인을 떠나고 그이는 현실을 떠나고 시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또 나는 또 김수영을 떠나서는 생활이 없었어요. 모든 거를. 그러니까 오죽하면 김시인이 뭐, 시 뭐 내가 혼자 쓰는 거냐 뭐 밤낮야 이런 소리 하고, 또 초를 쓰면은 꼭 어, 야, 빨리, 빨리 오라고 해가지고 내가 원고지에다 두, 두 통씩 필사를 했어요. 해가지고 하나는 보관, 하나는 이제 그, 어, 근데 그 양반이 시가 이제 점점 죽을 돌아가실 임시에는 시가 묵혀둘 시가 없어요.
제출.
여기저기서 청탁이 들어와. 우선은 현대문학, 사상계, 같이 동아일보, 조선일보. 근데 그 순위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만 원 받는데 이 양반은 그때 또 오만 원 받으셨어요. 그래도 여기저기서 청탁이 밀려 있었어. 그리고 어, 또 번역도 번역을 이제 자기가 나, 내가 혼자 뭐 바느질하고 양, 뭐 양계 양장 그다음에 그때는 옷감들이 그 얘기도 하고, 또 내가 시작하는 것도 지 아버지 옷 뜯어서 아들이니까 아들 해서 냉기로 입히고, 그러니까 남자 정, 정복으로 세비로로 어, 어린아이 핫팬츠하고 짧은 바지하고 우하게에다도 주머니가 많아서 그거 다 찢어내면은 가죽을 또 가죽이나 그 꼬된 같은 걸 이용해서 어, 또 보충을 해야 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있지만 했더니 입혀가지고 버스 타고 가는데 맨 처음에 그거 어디서 사느냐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내가 어 그거 좀 알려달래. 그거 사 입히려고. 근데 아이 그거 시아버지 뜯겨있는 거 뒤집어서 어, 빨아서 뒤집어서 입는 거예요.
음.
그냥 산더미 같이 저기 아버지 그 어, 세비로가 쌓이는데 그거 돈 드릴게. 그거 좀 집이 어디냐고 해서 시작한 것이 내가 어 여학교 때 양재 어, 일주일에 두 시간씩 있는 양재 시간에 기초 배운 거 그것이 기초가 돼가지고 어, 나중에 코트 하나에 공임이 어, 거의 십만 원씩 이상 받았으니까요.
음. 생활고를 견디는데 큰 도움이.
아, 부자 됐죠.
예.
네.
다, 닭길 너선 별로, 저, <laughs>
<laughs> 근데 신통한 거는 그 이기영 여사, 유명한 조각보 만든 여사, 어, 이기영 여사, 그러니까 서, 어, 그 역사박물관 관장도 그러지.
예.
그 부인, 저기 아들이 하버드 나왔어요.
음.
근데 건축을 했는데 이런 아파트 건축 연구사가 아니고 우주 건축을 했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예.
돈은 못 벌고 여기서 서울시 부시장 하다가 역사박물관 관장 하다가 지금은 집에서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음.
이 년 전에. 아쉬워. 그 양반은 아직도 내 옷을 쭉 걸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서 내가 손주 또 몇 하고 이제 같이 돌아가신 임시가 돼서 갔는데, 어, 교회에서 그림 그리다가 넘어져가지고 대퇴골이 나가가지고 안고 그, 어, 일어서지 못하니까 안아서 변기에 앉히고 뭐 그러다가 투병하다가 돌아가셨어.
아.
한 일 년 동안. 아쉬워. 그 양반이 내 옷을 몇 벌 가지고 있더라고요.
김시,
내가 해드린 거.
음.
그때 거죠. 그러니까 오십 년이 넘었는데 그대로 있는 거야.
김수영 선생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이제 특히 용인 쪽에 이사를 오신 이후에 아, 김수영 문학이나 김수영 행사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또, 에, 뭐, 어, 강의도 나가시고 이렇게 많이 해주셨는데,
네. 그런 게 이천, 이천팔 년 이후에 내가 나타난 거예요.
음,
그전에는, 어, 나를 알까 봐서 그쪽에 그, 그 수완이랑 수명이랑 나를, 내가 살아있다는 걸 누가 알까 봐서 시시했어요.
음, 아, 음, 예, 예, 예,
어, 아실 거 아니에요, 그 실정을. 어. 어, 왜 왔느냐고 그런 사람이니까.
예,
아니, 그 도봉동에 있는 문학관도 내가 기증한 걸로 문학관이 됐지 아무것도 자기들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음.
내가 다 가지고 있는 거, 어, 다 문학관에다가 하다못해 잿돌 있거든. 근데 그 양반이 술이 많지 않으면 뭐든지 던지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창호지도 창호지를 붙일 수가 없어. 뚫어지니까 던져서. 그래서 다 합판으로 했잖아요. 그 사진에도 있어요. 합판된 <laughs> 문이 무거워.
제가 봐도 그, 어, 이천팔 년도 이후에 그 용인에 오셔서는 물론 저도 같이 행사에 참여를 했습니다만은 아, 참 많은 행사에 참여를 하시고 격려를 해주시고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거를 시작해 주신 분이 함 선생님이에요.
아니 뭐, 예, 그렇게 해서
그전엔 누가 찾아오기나 해요? 함 선생님이 처음으로 나를 찾아와 주시고 그때부터 뭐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는 뭐 홍삼 액기스부터 그 벌써 내가 여기 이사 온 지가 십사 년 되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음,
그동안에 참 많은 걸 베풀어 주셨어요.
예. 선생님, 그래서 지금 이제 끝나는 시간이니까 그 김수영 시인이 네, 남는 기억과 그 다음에 후배 문인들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김수영 문학을 한마디로 정리를 한번 하시고 후배 문학인들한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뭘 그렇게 문학적인 교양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좋아할 뿐인데 진짜 몰두하는 거, 집중하는 거, 소음을 싫어해요. 그래서 그래서 소음 없는데 그래서 그렇게 어, 구수동으로 이사 간 거 아니에요. 거기는 십 미터, 사방 십 미터, 아니, 사방 백 미터 어, 떨어져 있었어요.
백 미터 안에는 음, 닭, 닭은 있었지만
그 집이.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거기 넓은데 청평의 한가운데 집이 있었으니까 거기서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고 잡음이 안 들리고, 그래서 여기서 뭘 해야 될까 싶었는데 먼저면은 어, 뭐 밭이 있으니까 농사 지으려고 무를 많이 심어가지고 수확이 컸어요. 응. 그 다음에 한 일 년 지나니까 아, 여기서 닭을 좀 길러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시장에 가서 병아리를 그 열 마리 샀는데 한 마리를 더 덤으로 줘서 열한 마리인데 순놈이 두 마리야. 근데 그게 다 잘 자랐어. 그래가지고 구월이 되니까 알을 갖다 거의 여덟 개, 아홉 개씩 나요. 순놈은 이제 두 마리니까 벼슬이 큰 게 저 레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어, 알을 낳기 시작하니까 필요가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시어머니 어, 하고 시동생들 어, 좀 어, 영양식 하라고 주고, 어, 무하고 무 리아까를 리아까를 무도 잔뜩 싣고 그 위에다가 닭 두 마리를 내서 그렇게 어, 가져가셨어 그때.
음.
그 다음서부터 이제 그 열한 마리가 어, 넘어서니까 재미가 있으니까 백 마리를 길러봤어. 아, 백 마리도 재미를 먹으니까 금방 부자가 되대. 그러면서 이제 또 그 바느질도 밤에는 하게 됐어. 낮에고 시간 나면. 그리고 또 이제 그거 어, 양계장 돌보는 아이 하나 또 두고 이러니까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어, 말하자면 시간 나면 양계, 양, 양장하고 양장 말하자면 하고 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또 그리고 음, 그 양계장 하면서 지붕에다 또 닭도 길렀어요. 그러니까 바가지 몇 개 아직도 있어요. 어, 선생님 필요하면 하나 드릴게요.
후배 문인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은 좀 해주시죠.
근데 그 양반은 기인에 가까울 정도로 집중력이 강하고 정말 책을 놓치지 않고 자기 단련을 끊임없이 하고 자기 철저한 자유, 자유주의자지만 우선 쉴 새 없이 공부를 많이 해요. 영어 실력도, 영어 실력도 보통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 번역하는 것하고 이 양반이 번역하는 것하고는 달라요. 시시한 그 좀, 네, 그 단행본으로 나온 것도 있지만 또 한때 이제 육십 년대 초반 뭐 이럴 때는 그 애틀랜틱이나 이런 그 잡지에서 그 전쟁, 전쟁 후기 얘기라든지 그런 에피소드 얘기를 또 단편적으로 많이 또 번역도 하셨어요. 밥거리로. 근데 음, 정말 어, 대단한 사람이죠.
아, 음. 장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작가와 문학의 독자들을 위해서 인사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어,
김수영 문학을 많이
아, 정말 음, 문학하는 여러분, 정말 문학이라는 게 그 생명 같은 겁니다. 그 문학으로 인생을 어, 지탱하는 사람 치고 어, 훌륭한 사람 아닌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네. 문학의 힘입니다. 네.
같이 사진 한번 찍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오세요.
잠깐만요.
네.
예.
영상으로 담아드릴게요.
네.
아, 예, 분량은 충분하죠?
아이고, 예, 많습니다. <laughs>
예.
됐어요? 오늘 끝이야?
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아, 정신 차리고 살고 있어.
선생님, 고우십니다. <laughs>
내 나이가 구십팔 세예요.
그러니까요, 믿기지 않습니다, 선생님.
<laughs>
근데 하나 내가 내 특기는 낮잠을 안 자는 거예요.
아, 그냥 저희 이렇게 저희 사진으로도 뽑을 수 있거든요.
아,
네.
이렇게 해서 하고,
아, 아,
어.
어, 이렇게 하는 거.
예.
모자를, 모자를 조금 뒤로 해라.
아,
그래야지 얼굴이 좀, 어, 어.
예.
아니, 이쁘지가 않아서.
자, 자,
<laughs> 네.
네.
하나, 둘, 셋.
둘, 네. <laughs> 영상으로도 살리고, 저기 사진으로도 빼고, 예, 예.
예. 뒤로 사진 빼면 좀 보내줘요. 예, 선생님한테 보내주시고.
우리 선생님한테 보내드릴게요.
예. 예.
그게 제일 편한 것 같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보내드릴 텐데, 주소.
이게, 이게 빠졌어.
아, 가끔 빠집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그,
고생이 무슨 고생은 호강이지.
안테나를 잡으면, 예. <laughs>
<laughs> 목소리가 조금 적게 들어간, 약- 약해서 그건 어떨지 모르겠.
근데 여기가.